반갑습니다. 냥이바이크입니다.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인사가 좀 늦었는데 일단 뭐 영상 보시는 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 빨리 코피나 19 시기가 빨리 지나가서 각 가정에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일단 12월달 같은 경우 뭐 다른 작업이나 이런 부분은 많이 없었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미뤄왔던 일들을 조금 정리한다고 그런 일 때문에 혼자 좀 바빴어요. 매장 안에 정리도 하고 그리고 뭐 방치해 놨었던 이제 창고도 좀 정리를 좀 하고 뭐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뭐 12월 달이 굉장히 빠르게 지나가더라고요. 일단 지금 제가 뭐 따로 영상을 찍어둔 건 아니고 사진만 몇 장 찍어놨는데 현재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제가 미뤄왔던 이제 자전거 이게 작업들을 한다고 지금 사진 찍은 거예요. 여기 진열되어 있는 상품들은 전부 중고 상품입니다. 일단 뭐 순정을 이제 수리한 것도 있고 이제 뭐 해외에서 들어온 상품도 있고 뭐 수리해서 이제 판매한 제품도 있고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게 영상을 촬영하던 공간이었는데 지금은 영상을 촬영할 공간 자체가 없습니다. 지금 꽉 찼어요, 매장 안이. 뭐 그때는 뭐 이게 앞에 지금 보시면은 저 은색 이 부분을 거의 나오지 않았는데 지금은 그 바깥까지 전부 다 자리를 차지해 가지고 뭐 더 이상 제가 작업을 하려고 해도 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방치를 해놨던 창고를 좀 이번에 정리를 했는데, 야, 제가 이걸 처음에 작업하기 전에 이걸 사진을 찍었으면은 얼마나 많이 바뀌었는지 아실 건데 그 생각까지는 제가 미처 하지를 못해가지고 바뀐 작업만 현재 이 사진만 찍어놨습니다. 이게 지난해에 그 장마 때 비가 엄청 왔을 때 요 창고 쪽에 침수가 돼가지고 바닥 쪽이 조금 물에 잠겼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물을 배수시키는 과정에서 박스나 이런 부분을 이제 뭐 뜯어서 이게 바닥에 펼쳐 놨던 것도 있고, 그리고 그 팔레트가 있는데 팔레트에 그 얹히지 못한 자전거들, 그러니까 자전거 새 박스라든지 이런 박스들이 전부 다 젖어가지고 이제 그런 박스를 전부 다 나체로 뜯어가지고 여기저기다가 막 널브려 놨어요. 그런 부분들을 이제 정리를 한다고 이제 이번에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정리하면서 그 회사 모델별로 전부 이게 분류를 해놨어요. 저도 이제 찾기 좀 쉽게 하려고 이렇게 해놓은 건데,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열심히 잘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앞에 전면에 보이는 요 자전거들 한 대여섯 대 있는데 전부 일반 자전거입니다. 이게 전부 다는 아니지만 거의 한 10대 이상이 원래 기존에 일반 자전거에서 모터를 달았다가 이제 수요가 너무 없어가지고 다시 일반 자전거로 바꿔서 지금 작업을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 자전거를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뭐 보여드리지 않았는데, 자전거, 그러니까 바퀴가 보면은 순정휠을 제가 모터 작업을 하거나 그러한 제품들은 이제 다른 휠로 변경해서 작업을 한 것도 있고요. 그리고 다른 휠에다가 작업해 놓으면서 순정 휠을 다음에 장착을 해야지 하고 빼놨던 그 휠들이 계속 한동안 방치가 되면서 그냥 중고로 뭐 휠이 휘어가지고 오신 분들 뭐 이런 분들 그냥 중고 가격에 다 떨이 처리해버려 가지고 앞뒤 바퀴가 안 맞는 제품들이 좀 제법 있습니다. 일단 그래도 최대한 뭐 맞춰가지고 작업을 해놓긴 해놨는데 좀 아쉽네요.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자전거가 진열된 이 부분이 저도 몰랐는데 이번에 창고를 정리하면서 수량을 좀 대략 세어봤어요. 창고에 있는 요 새 상품 박스로 된 게 대략 한 70개 정도 있더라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이 e근두운 제품, 그러니까 이 근두운의 빅풋이라는 제품이 판매가 너무 안 돼가지고 스물 몇 대 정도 판매가 되고 그 뒤로는 지금 판매가 된 게 없거든요. 재고가 그대로 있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이 재고가 생각보다 너무 안 빠지네요. 뭐 경기가 다들 어렵다고 하시니까 뭐 그렇게는 뭐 저도 이해하는데, 지금 저도 지금 너무 막막합니다.
그리고 저 앞쪽으로 알톤 박스 요 앞에 있는 게 지금 전부 고양이 간식들, 템테이션부터 해가지고 쉬바캔, 그다음에 이 간식을 저 처음 보는 거예요. 혹시라도 먹을지 안 먹을지 몰라가지고 일단 소량으로 조금 주문해 놨는데, 일단 <clears throat> 이렇게 창고에다가 제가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업을 해야 될 제품들, 그러니까 언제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조금씩 이제 해야 되는데, 당장 급한 거는 다 한 것 같아 가지고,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없어 가지고 작업을 하려고 해도 자리도 없고 갖다 놓을 자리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일단은 대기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부터는 이제 조금 분위기를 바꿔서 영상을, 그러니까 제 영상이 아니고 고양이들에 대한 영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제가 이제 조금 중점적으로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혹시라도 제 영상을 기다렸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그냥 이래저래 일을 하고 있었다, 비록 손님은 없지만은 혼자 바쁘게 일을 했다, 이런 근황을 제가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올린 거고, 아직까지 정상 촬영은 언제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시간이 되면은 되는 대로 이렇게 진행할 예정이라서, 일단 앞으로 어찌 될지는 한번 지켜봐 주세요. 일단 다음 영상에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